여러분 안녕하세요. 또다시 돌아온 할아버지네 집 탈출하기. 저번에는 할머니네 집을 탈출했는데 이번에는 할아버지네 집을 탈출해야 돼요. 할머니도 갑자기 미쳐버렸고 우리 할아버지도 갑자기 지금 살짝 보이시죠? 지금 막 난리 주변 난리 부르스가 났어요. 지금 할아버지가 이상해요. 그래서 저는 할아버지네 집을 탈출하려고 합니다. 빨리 탈출해야 돼. 할아버지, 할아버지 너무 무서워. 할아버지 갑자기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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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좋아. 할머니네 집보다 뭔가 더 할아버지네 집이 <laughs> 더러워요, 우선. 아, 뭐야? 에? 뭐야? 여기 들어가도 아무런 일도 없는데? 그냥 더러운 쓰레기밖에 없어. 와, 이거 완전 쓰레기장이야, 쓰레기장. 아주 그냥 제 쓰레기가 무슨 제 허리까지 와요. 보이시죠, 지금? 할아버지, 할아버지만 그렇게 의자에 앉아있으면 다예요? 그렇게 <laughs> 할아버지는 나를 주방에 보냈다. 주방에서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쪽으로 가지고요. 어, 딱 봐도 저 케이크는 건드리면 안 될 것 같고 칼을 이렇게 슝, 슝, 슝 뛰어넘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또 설거지를 하나도 안 대놨어요. 물만 받아놓고 설거지가 하나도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설거지를 하지 않고, 설거지는 원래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더 이상 쓸 젓가락이랑 숟가락도 없고 그릇도 없고 물컵도 없을 때 설거지를 하는 겁니다. 한 번에. 아니라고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제 방법이 맞습니다. 우겨보기. 이쪽으로 나가면 되나? 아니 근데 무슨 주방이 저렇게 큰데 문이 저렇게 작아. 내가 작은 건가? 볼링공? 왜 볼링공 있지? 할아버지가 볼링을 좋아하신, 볼링이 아니고 이거 당구공인데? 죄송합니다. 당구를 좋아하시나? <laughs> 이상한 점을 못 느꼈어 말하면서도. 뭐야? Grandpa's secret man's cave라고 되어 있는데 할아버지의 비밀 동굴? 또 동굴이 어딨어? Look like a dead end. Click around to find hidden door. 아, hidden door! 여기 어디 숨겨진 문이 있대요. 클릭을 해서 찾아보라. 어? 책을 누르니까 hidden door. 책! 책! 뒤, 책을 누르면은 이렇게 의자가 뒤로 가면서 할아버지의 비밀 공간. 할아, 뭐야, 할아버지 뭐야, 인디애나 존스였어? 우리 할아버지 인디애나 존스예요? 여기 hidden place 정도가 아니잖아요. 이 정도면은 거의 지금 차원을 이동해 왔는데? 여기는? 이렇게 용암을 잘 피해줍니다. 아! 뭐야, 용암에 녹아버렸어. 아, 실수로 조금 밟았네. 어쩐지 한 번도 안 죽고 깨는 적은 한 번도 없었지. 이렇게 해서 용암에 닿지 않게 조심조심 가지고 여기 갈비뼈 밟고 이렇게.
할머니는 막 사람을 먹고 우리 할아버지는 이상한 무슨 동굴 같은 데에서 저주받았어. 아유, 그냥 아주 그냥 콩가루집이구만, 콩가루집. 미로도 있네, 여기는. 미로를 헤쳐 나가봅시다. 뭐지, 여기? 아, 여기 문이네. 막힌 길인 줄 알았는데 문이었어. 뭐야, 여기는? 할아버지의 파이프. 아유, 뭐, 무슨 이거, 이거 피우는 이거 그건데 색깔도 엄청 여러 개야. 무슨 막 빨강, 노랑, 보라, 초록, 파랑. 하, 할아버지, 나중에 아프면 안 되니까 금연하세요. 라고 했는데 할아버지가 어, 오케이. 어, 순간 막힌 줄 알고 할아버지한테 딱 걸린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이런 카페트는 너무 쉬워. 이런 카페트는 그냥 이렇게 폴짝폴짝 하면 되기 때문에 너무 쉽고. 어, 뭐야? 뭔 소리지? 어, 저기 티비에서 이상한 소리 나요. 뻐꾹 뻐꾹 이런 소리 나는데. 어! 뻐꾹 뻐꾹 뻐꾹. 오케이. 지금 왠지 어, 뭐야. 아, 여기서 나온 소리였네. 아, 이렇게 지나갈 수 있어. 근데 타이밍이 맞아야 돼. 이렇게 해서 이거 들어가면 다시 여기까지 될 것 같아. 오케이. 이번에 한 번에. 좋아, 좋아. 하, 아니, 할아버지 뭐 이렇게 취미생활이 많아요. 뭐 다, 뭐 당구도 치지, 뭐 비밀 공간도 있지, 뭐 또 뭐 주방에 또 뭐 할아버지 뭐 음식 해 먹지. 또 이거 뭐야? 이거 목공용 톱 아니에요? 할아버지 취미생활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취미를, 취미를 너무 즐기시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어! 볼트를 이렇게 밟고 가줍니다. 어, 뭐야! 할아버지! 하, 그래. 로블록스 탈출맵에서 꼭 있는 맵. 몸속으로 들어가요. 무조건 몸속으로 들어가는 게 요즘 트렌드예요. 몸속으로 <laughs> 할아버지 몸속으로 들어왔고요. 할아버지 몸속에서 이렇게 또 여기는 뭐지? 할아버지의 뭐 혈관인가 이거? 근데 혈관이 보라색이네. 우리 할아버지 혈관 보라색이야. 뭐지? 오! 아! 좋아. 이런 건 쉽지. 아, 할아버지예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네. 햄버거, 뭐 샌드위치. 어휴, 좋은 거 많이 드시네. 저도 한 입만 주시지. 하, 또 여기 와버렸다. A stage I rather not say래. 이 스테이지는 이름을 안 붙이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아니, 그럼 이런 스테이지를 만들지 말란 말이야. 맨날 이 끙아에서 돼갖고 끙아로 나와갖고 맨날, 응?
맨날 끙아 엔딩. 좋아. 으, 끙아가 되었지만, 어, 뭐야. 설마 나 죽은 거야? 어? 뭐지? 방금, 방금 뭔가 이상한 화면이 스쳐 지나가지 않았어요? 뭐지? 우선, <laughs> 이, 이것도 피하는 거였네. 이거, 이 스테이지 끝난 줄 알고 밟고 갔는데, 끝났어. 어! 탈출했습니다. 이제 갑자기 미쳐버린 Crazy Grandma map에 이어서 Crazy Grandpa map도 한번 깨봤는데요. 아, 할아버지 맵 같은 경우에는 뭔가 할아버지가 취미생활을 열심히 하신 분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네요. 그러면은 여러분, 파티존에서 엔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다음에 또 봐요.